저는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7월 달에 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열심이라는 그런 말씀 주제를 가지고 다윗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자신의 힘으로 가지고 오려다가 실패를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그 이후의 내용으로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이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장면과 그에 대한 이 두 가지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는 이 언약궤가 마침내 이 다윗성 안으로 들어오게 되자 다윗은 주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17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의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자신이 준비한 그 장막 가운데에 그 준비한 자리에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들어놓고서 하나님께 그 번제와 화목제로 함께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마친 이후에 다윗은 예배 중에 가장 중요한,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이 축복과 친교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18절에서 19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다윗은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로 제사를 드린 이후에 주님의 이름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음식과 함께 남녀노소 다 모두 다 참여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고 그 음식을 가지고 함께 나누죠. 우리도 이렇게 항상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마치고 축복하고 그리고 함께 친교실에서 이렇게 친교를 나눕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예배, 이 예배 가운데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가지의 우리가 반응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기쁨으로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다윗의 반응입니다. 지난 우리가 이전에 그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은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들어올 때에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해서 마치 어린아이가 이렇게 뛰놀면서 춤추면서 그렇게 기뻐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에 우리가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미갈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서 우리가 다윗이 이렇게 기뻐 뛰면서 춤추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옷이 벗겨진 마치 나체가 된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다윗이 이렇게 옷이 벗겨져서 나체가 되었다라기보다는 왕으로서 입어야 할, 마땅히 입어야 할 그 의복, 그 왕의 복, 옷을 입지 않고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 그런 에봇을 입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왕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그 왕복을 벗고 에봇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에봇이라는 것은 대제사장의 그런 의복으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의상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전통 의상을 보면 속옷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천 하나를 이렇게 두르고 거기에서 이제 띠를 띠고 이제 두루마리를 이렇게 입고 이제 그런 게 정통 의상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제사장들이 에봇을 입을 때도 그냥 천 한 조각 이렇게 입고 거기에 이제 흉패도 달고 여러 장식품을 다는 것인데, 이 에봇은 그 왕복과는 달리 화려함이라는 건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의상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은 그 화려한 왕복을 벗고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찬양했나? 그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입었던 그 왕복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겉이라든가 그런 겉모습, 그런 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낮은 모습으로 겸손하게 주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를 높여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우리 강창호 장로님의 그 따님의 그 결혼식을 제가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결혼식 마치고 이제 잠깐 이렇게 친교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권사님들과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이 결혼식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입고 올 옷이 없거나 그러나 들고 올 가방이 없어서 이 결혼식에 참여를 못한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 결혼식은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그런 겉모습, 의상, 거칠에 그거 다 하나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생명의 삶, 그걸 통해서 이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지극히 높으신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보게 된 그 사도 요한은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자 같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극히 높으시고 존귀하신 그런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 어느 것도 아름다울 수가 없으며 그 어느 것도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치장하고 있는 그런 겉모습, 겉행위, 내가 드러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 마음의 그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찬양하는 그런 예배자가 우리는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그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종교적인 그런 열심으로 겉으로 자신의 견을 나타내고 자신의 의로만 나타내려고만 했던 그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자들이 우리가 어제 토요 새벽 예배 때 나눴듯이 사데교회가 그러한 자들이었죠. 사데교회는 겉모습은 마치 살았다는 그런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자들이다라고 예수님은 책망하셨습니다. 겉모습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척하지만 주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져 버린 죽은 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그 처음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어디서 처음 사랑을 떨어뜨렸는지 그 감격을 내가 잊어버렸는지 그것을 생각하고 기억하여서 회개하여서 주님께 돌아와 주님과의 그 깊은 관계 속에서 굳건히 서는 그런 온전한 예배자들 가운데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린 양의 그 흰옷을 입히시며 생명책에서 결코 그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진정한 예배자를 지금도 찾고 계시고 그러한 진정한 예배자, 참된 예배자가 드리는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내가 드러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자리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임재 앞에, 지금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외식과 거짓으로 그저 겉모습만 화려하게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전심으로 기쁨과 감사 찬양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그렇게 기쁨으로 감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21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여러분, 다윗은 본래 그 작은 시골 출신으로 그저 아버지의 그 양을 치던 그런 목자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가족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하고 외면받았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인 그 기준으로 보았을 때 다윗은 결코 이스라엘의 그 주권자가 될 만한 조금도 그 자격이 없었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다윗을 값없이 은혜로 허락하셔서 택하셔서 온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알기에 다윗은 여호와 앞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이처럼 한량없는 은혜를 받은 그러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본래 죽을 수밖에 없었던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저 소망을 잃었던 자들이었지만 우리들에게 정말 택하시고 은혜를 더하사 우리들에게 산 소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꿈을 꿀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고 아무런 조건도 되지 않는 우리들을 먼저 택하시고 우리들을 먼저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역들을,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은 더 이상 가치가 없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꿈을 이루어 드리는 의미 있는 삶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한량없는 그 은혜를 우리가 진정으로 알게 될 때에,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기쁨과 감사의 찬양으로 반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은혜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당연한 권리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으면 기쁨의 예배에서 소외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이 미갈과 같은 그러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감사 찬양을 하고 있는 그 다윗과는 다른 대조적인 그 미갈의 반응이 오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타나는 두 번째 반응인 것입니다. 우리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 여기니라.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들어올 때에 다윗과 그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도 기뻐서 뛰놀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모두 즐거운 영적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갈은 그 기쁨의 예배에 동참하지 못하고 그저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몸은 비록 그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다윗성 안에 같이 있을지라도 미갈은 가까이 가지 못하고 그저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기쁨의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임재에 너무도 감사해서 기쁨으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몸은 비록 이 예배당 자리에 있지만 그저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는 그러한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즉 마당만 밟고 그냥 돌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예배하는 자들을 업신여기며 예배자들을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16절 후반부에 보게 되면 미갈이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그래서 이 업신여기다라는 것은 멸시하다, 경멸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갈은 기쁨으로 예배하고 있는 그 다윗을 향하여서 업신여기고 멸시하고 경멸했습니다. 왕으로서 채통을 지키지 못했다면서 이렇게 경멸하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찬양 인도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정장도 입지 않고 그저 그 내복 차림으로 그냥 이렇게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이렇게 뭘까 이렇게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갈이 그것처럼 어떻게 왕이 그 에봇만 입고 천조가리만 입고 그렇게 뛰놀면서 정말 그렇게 호들갑 떠냐라고 그렇게 업신여겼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미갈이 이렇게 기쁨의 예배에 동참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윗과 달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받은 은혜를 모르고 잊어버리니까 자신을 축복하러 들어온 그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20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다 하니. 그래서 이 방탕한 자라는 것은 헛되다, 그리고 가치가 없는 그 잡다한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잡다하다라는 그런 뜻으로 전혀 가치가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렸던 이 미갈은 참되게 예배하는 그 다윗을 향해서 마치 헛되고 잡다한 그러한 자처럼 가치 없는 자로 여겼던 것입니다. 사실 이 미갈은, 사울의 딸이었던 이 미갈은 다윗의 아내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였습니다.
결혼이 무엇입니까? 결혼은 부모를 떠나 남녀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이 결혼입니다. 이 결혼이라는 그 언약 아래 미갈은 다윗의, 하나님이 왕으로 택하신 그 다윗의 첫 번째 아내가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아버지 사울 왕 때문에 이 다윗과 이제 생이별을 하게 되고, 사울은 그 미갈을 이제 라이스의 아들 그 발디에게 이제 아내로 이렇게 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약 10년 동안 다른 사람의 아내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이 다윗이 이제 헤브론에서 이제 남유다의 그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이제 미갈을 다시 아내로 찾아오게 되죠. 근데 다시 이제 다윗에게 왔지만 이미 다윗 곁에는 이제 수많은 또 아내들도 있고, 또 다윗은 이제 왕이니까 뭐 정치하랴, 뭐 다스리랴, 또 나가서 막 전쟁하랴 너무도 바쁘니까 이 미갈과 이렇게 다시 이렇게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충분히 있지 않았습니다. 물론 많은 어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21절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과 사울의 그 온 집을 버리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울의 딸 그 미갈만큼은 왕의 선택함을 받은 그 다윗의 첫 번째 아내로 은혜의 그 족보에 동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미갈은 그저 자신이 처한 그 상황에 불평을 가지고 불만만 갖고 그렇게 하다가 불평만 갖다가 결국 주님께 받은 그 은혜, 내가 그 다윗의 첫 번째 아내구나라는 것을 그 은혜를 잊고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를 기록한 이 저자는 이 사울의 딸 그 미갈을 다윗의 아내로 표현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사울의 딸 그 미갈로 표현을 하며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자로 표현을 합니다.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그 미갈은 예배자를 경멸하고 비난하다가 죽는 날까지 자녀가 없게 되었는데, 이것은 다윗과의 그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하나의 아내로서 그 어머니가 되지 못하고 아이를 더 이상 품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아 그분의 임재 앞에 기쁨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한량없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시며 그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고 그분의 임재에 벗어나 예배하지 못하고 그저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그러한 자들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결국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은혜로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받은 사랑, 하나님부터 처음 알게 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은혜를 내가 기억하고 생각해 낼 때에, 그것을 무네모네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무네모네오라는 단어는 언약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서 그 믿음에 기반하여 하나님의 그 약속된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을 무네모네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에 기반해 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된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 받은 그 첫사랑을 우리가 그 감격을 우리가 생각해 낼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게 될 때에 그때에 감사함과 기쁨으로 반응하는, 그렇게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것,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늘푸른 성결교회 모두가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앞으로도 지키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진짜 진정으로 알아 깊은 감사함으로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임재 앞에서 늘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님, 지금까지 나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내가 잊어버렸다면 다시 한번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를 내가 깨달아서 감사함으로 반응하여 우리 주님을 높으신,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높으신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한량없는 그 은혜를 허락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값없이 그 사랑을 부어주셨는데 우리는 때로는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감격을 다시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어서 그 은혜에 감사로 반응하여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동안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이건만 당연한 것으로 치부했던 어리석고 교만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상황과 시간 속에서 내가 숨을 쉬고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 은혜에 반응하는 자들로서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우리들의 그 일상의 그 삶 속에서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내 모습, 외식된 겉모습 다 내려놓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기쁨을 누리며 우리 늘 푸른 성결교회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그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고 모든 영광 주님께 쌓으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